어린이날 비, 천둥번개, 돌풍, 토요일 오전까지 비 이어짐, 일요일 구름많고 쌀쌀. 안녕하세요. 날씨아재 반기성티비입니다. 내일이 어린이날인데 비가 많이 내릴 것으로 보여서 어린아이들 키우는 부모님들 걱정이 많겠네요. 어, 저도 우리 애들 키울 때 어린이날은 어딘가 가서 같이 놀아주려고 했었는데요. 자, 이제 비가 온다는 소식에 실내 놀이장 예약에 불이 났다고 하죠. 비야 뭐, 어, 하늘이 뭐 내리건 그렇게 만드는 것이니까 사실 뭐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것은 아니지요. 오늘 우리나라는 일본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 후면에 위치한 가운데 서쪽에서 이동해오는 두 개의 저기압 중 먼저 중국 남부에 위치한 구백구십일 헥토파스칼 저기압 영향을 받기 시작하겠고요. 내일까지 이 저기압이 이동해 나가고 토요일은 북쪽에 위치한 천일 헥토파스칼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강한 저기압 영향을 받는 오늘부터 내일 사이에 많은 비가 내리고 모레 내리는 비의 양은 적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주말 날씨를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유럽 중기청의 이씨엠더블유에프 예상 일기도를 보시죠. 오늘 십팔 시경에는 제주, 전라, 충남 지역까지 비가 내리는 것으로 모의를 하고 있고요. 서울은 십구 시 전후, 그리고 전국 대부분 지역에 자정이면 비가 내립니다. 어린이날인 내일은 산둥반도 남쪽에 위치한 저기압 우리나라로 동진해 오면서 하루 종일 비가 내리는데요. 서울 지방으로는 어린이날 저녁 무렵에 매우 강한 비가 내리는 것으로 모의를 하고 있습니다. 토요일인 육 일 저기압은 남부지방으로 지나가면서 비를 내리다가 수도권 지역은 정오경에 비가 그치고 충청 지역으로는 밤까지 약한 비가 모의가 됩니다. 일요일인 칠 일은 서해상으로 약한 기압골이 형성되어 있고요. 어, 상해 남쪽으로 강한 저기압이 동진하면서 제주 지역부터 비가 시작돼서 오후에는 전남, 경남 지역까지 비를, 어, 모의를 하고 있네요. 일단 뭐 모든 모델들이 오늘부터 모레 오전, 어, 오전은 수도권 지역이죠. 까지 비가 내리는 것은 뭐 거의 다 동일하게 예상을 합니다. 따라서 어린이날인 오 일은 전국 그리고 비가 내리겠고요. 토요일인 육 일은 전국 비 흐림인데 수도권 오전까지 비, 남부지방은 저녁에 그치겠습니다. 일요일인 칠 일 수도권은 구름 많겠고 충청 이남지방은 흐리고 제주와 남해안 지역은 비가 예상이 됩니다. 내일과 모레 예보는 뭐 모델마다 차이는 없는데 일요일인 칠 일 예보는 좀 약간씩 다릅니다. 자, 칠 일 이십일 시 예상으로 기상청이 사용하는 유엠 모델은 충청 이남 쪽으로 비를 모의하고 있고요. 유럽 중기청의 이씨엠더블유에프나 미국의 엔셉, 지에프에스 모델들은 제주 정도만 비의 영향을 받는 것으로 모의를 하고 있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비는 봄비라기보다는 여름비에 가까울 정도로 많은 비가 내립니다. 그림은 유럽 중기청 이씨엠더블유에프의 삼 일간 총 강수량 예상도인데요. 그림에서 분홍색으로 표시된 곳은 백 밀리미터 이상 비가 내리는 곳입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찍어본 곳이 여수로 백오십삼 밀리미터 내리는 것으로 모의를 하네요. 삼 일간 예상되는 총 강수량은 남해안, 제주도, 지리산 부근은 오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많은 곳 제주 산지는 사백 밀리미터 이상 예상되고요. 어, 중부지방이라든가 전라권, 경성, 경상도 북부, 경남권은 삼십에서 백 밀리미터, 많은 곳은, 어, 수도권과 강원 영서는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자, 비 피해 없도록 각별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비가 내리는 기간 중 돌풍이 아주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제주와 충남 서해안으로, 내일은 경상 해안 쪽까지 강풍구역이 확대가 됩니다. 이 지역으로는 순간 최대풍속 초속 이십 미터, 산지 쪽으로는 이십오 미터 이상 불겠고요. 그 밖에 내륙 지역도 순간 최대풍속 십오 미터의 강한 바람이 예상되니까 시설물 피해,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림은 이씨엠더블유에프의 돌풍 예상대로 토요일인 육 일 낮에 돌풍이 가장 강하게 부는 지역이 수도권, 강원 영서 지역, 그리고 동해안 지역입니다. 자, 이 지역으로는 토요일에 동풍이 불고 또 해안 쪽으로는 월파도 예상되니까 방파제라든가 해안가에서 안전사고 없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비가 내리는 기간 동안 전국적으로 천둥번개가 많이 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림은 유럽 중기청의 이씨엠더블유에프 번개 예상대로 어린이날 저녁 무렵을, 어, 보여드리는데요. 보면은 수도권과 충남 지역으로 아주 매우 강한 천둥번개가 치는 것으로 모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주말 기온은 어떨까요? 유럽 중기청의 결빙고도들을 보시죠. 오늘 따뜻한 남풍이 유입되면서 서울 상공의 결빙고도는 사천백 미터에 나타납니다. 어린이날 내일은 결빙고도가 사천삼백 미터까지 올라가고요. 토요일인 육 일은 낮 동안엔 사천이백 미터 전후를 보이다가 밤부터는 북쪽 한기가 약간씩 남하하면서 삼천육백 미터까지 떨어지네요. 그리고 일요일에는 한기가 더욱 남하하면서 오후에는 이천칠백 미터, 자정에는 이천사백 미터까지 결빙고도가 떨어집니다. 자, 오늘부터 토요일까지는 비가 오고 흐린 날씨이기 때문에 뭐 기온 변화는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일요일 오후부터는 기온이 약간씩 떨어질 것으로 보이네요. 서울 지역 주말 기온을 예상을 해보면 어린이날인 오일 최저 십팔 도, 최고 이십 도, 토요일인 육 일 최저 십오 도, 최고 십팔 도, 일요일인 칠 일 최저 십일 도, 최고 십구 도로 예상하는데요.
자, 기후 평균 기온이죠. 삼십 년 동안 이게 서울 지역이 주말 최저 십이 도, 최고 한 이십이 도 내외입니다. 그러니까 비가 내리는 토요일까지 최저 기온은 평년보다 높지만 최고 기온은 주말 기간 동안 평년보다 낮을 것으로 보이고요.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기 때문에 체감 온도는 더욱 낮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말 야외 활동하실 때 옷을 단단히 챙겨 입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밤부터 토요일까지 많은 비와 천둥, 번개, 돌풍 등 강한 기상현상이 통과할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안전 조심하시고 건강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